RealkkaengTV 시청자 여러분, 우리 리얼깽 사냥개 이렇게 많아요. 멋있죠? 자, 오늘 컨디션 좋은 놈. 자, 지금 깽카에는 자, 이렇게 두 마리가 지금 벌써 컨택이 됐고요. 한 마리 더! 총 세 마리가 있어야 됩니다. 몰이견 두 마리, 입질견 한 마리, 총 세 마리. 이렇게 총 네 마리 되고 갈 거야? 총 네 마리 되고 갈 겁니다. 네 마리 이렇게. 일로와! 총 네 마리 이렇게 되고 갈 겁니다. 몰이견 두 마리, 입질견 두 마리, 총 네 마리. 오늘 사냥을 떠나 보겠습니다. 오늘은 무조건 잡는 RealkkaengTV. 자, 총을 찾으러 왔습니다. 어, 사냥을 위해서는 탄탄총, 멧돼지 전용 총이 필요하기 때문에 총을 찾고 있습니다.
확실히 잡아드리겠습니다.
밤에 확실히 잡아보겠습니다. 임포스님이 총을 찾고 나오고 계세요. 어우. RealkkaengTV 시청자 여러분, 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멧돼지 사냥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개들아 내려라. 개들 목에 지피에스 수신기를 설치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낮에 사냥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생동감 있게 멧돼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긴 해발 고도 사백 미터 정도 올라왔습니다. 굉장히 멋있게 생겼죠? 야가 에이스입니다. 에이스. 자, 개를 수색견 두 마리, 입질견 두 마리 이렇게 해서 사냥을 지금부터 시작을 해 볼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같이 가시죠. Go go go! 청정 DMZ 일 급수 요렇게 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와, 산에는 눈이 아직 많이 있습니다. 오늘 날짜 기준 삼월 삼일입니다. 맛있는 간식 타임. 소세지 사죽을 못 써요. 개사죽. 임포스님 나도 하나 줘. <laughs> 너네 오늘 꼭 잡아야 된다. 멧돼지 얼굴 꼭 보여줘야 돼. 카우 카우 일로와. 우리 카우는 사람을 참 싫어한대요. 개 중에 원빈이다. 원빈 너무 잘생겼다 진짜. 지금 개들이 수색을 하고 있는데 오늘 멧돼지 흔적을 발견할 수 있을지 저도 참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꼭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강아지들이 멧돼지 소리를 들어야 되기 때문에 텐션을 약간 낮춰서 오늘 진행을 하겠습니다. 완전 첩첩 산중, 길도 없는 곳에서 사냥이 진행을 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멧돼지 집입니다. 집. 이렇게 쑥쑥 들어가죠. 이게 여기서 번식을 하고 이 안에서 겨울을 나는 겁니다. 수색견들이 열심히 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멧돼지가 나타나게 되면은 걔가 짖어요. 멍멍멍멍. 아, 개 가파르네. 자, 이쪽을 보시면 멧돼지가 땅을 파놓은 흔적이 있어요. 먹이 활동을 하려고 지렁이나 굼벵이 뭐 이런 거를 잡아 먹으려고 팠겠죠. 한 열흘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쪽이 멧돼지가 있긴 있어요. 시청자 여러분, 이게 칡 줄기인데 멧돼지가 여기 칡 뿌리를 파먹은 흔적입니다. 이 정도까지 파괴력이 있는 멧돼지인데 이게 칡 뿌리예요. 멧돼지 흔적이 점점 더 발견되고 있는 가운데 계속해서 사냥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도 멧돼지가 칡을 파먹고 집을 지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깊게 파놨고요. 저쪽 밑에 보시면 멧돼지 목욕탕이 있어요. 저기서 목욕을, 진흙 목욕을 좋아합니다. 저쪽 위에도 구덩이가 하나 있거든요. 거의 다 추적이 된 것 같아요. 멧돼지는.
오늘 꼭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멧돼지를 쫓아가긴 했는데 지피에스를 지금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한 낭떠러지 가파르게 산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잡은 것 같기도 하다고 하거든요. 저도 쫓아, 쫓아가기가 거기 찰 정도로 경사가 심하기 때문에, 이야, 이 경사가 이게 과연 몰이에 성공했을지. 끌렀답니다. 아, 이게 멧돼지 발자국입니다. 방금 찍힌, 어, 거의 송아지만 해요, 발자국이. 와. 자, 개들이 다 합류를 했습니다. 아, 아깝게 놓쳤네. 새끼들 아주 화이팅해! 어, 좀처럼 놓치지 않는데 오늘은 숫돼지였기 때문에, 워낙 빠른 돼지였기 때문에 아깝게 놓친 것 같아요. 아, 어, 지금 그 수색견이 나간 게 뭘 발견을 한 것 같아요. 정확히는 봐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가는 데까지 한참 걸릴 것 같습니다. 지금 수색견들이 한 자리에 계속 머물고 있는 지피에스를 포착을 해서 최대한 빨리 그쪽으로 이동을 하는 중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개가 짖어요. 지금 개 있는 데까지 안 돼. 짖거든요. 돼지 같습니다. 빨리 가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여줄 수 있을지 과연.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요.